존경하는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한병도 위원장님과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간사님, 국민의힘 박형수 간사님을 비롯한 예결위 위원님 여러분, 지금부터 2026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안의 편성 배경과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새 정부 출범 당시 우리 경제는 성장률이 4분기 연속 0% 내외에 머무르고 특히 금년 1분기에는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는 등 경기 부진이 장기간 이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새 정부는 출범 직후 비상경제점검 TF를 가동하고 추가 경정 예산을 신속히 편성 집행하는 등 경제 회복을 위한 응급조치를 조기 추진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최근 우리 경제는 주요 지표들이 개선세로 돌아서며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금년 3분기 경제 성장률은 1.2%로 6분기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수출이 선방한 가운데 민간 소비가 3년 만에 최대폭 증가하고 설비 투자도 반등하는 등 내수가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풀어야 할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과 가계가 체감하는 어려움이 여전하고 경기 회복세가 지방까지 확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AI 등 첨단 기술 중심의 산업 대전환 속에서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저출생 고령화, 탄소 중립, 지역 소멸 등 구조적 난제에도 적극 대응해야 합니다. 정부는 이러한 국가적 도전 과제를 극복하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여 우리 경제를 한 단계 도약시키는 것을 목표로 2026년 예산안을 마련하였습니다. 2026년 예산안의 주요 특징은 적극적 재정 운영을 통한 경제의 선순환 구축, 성과 중심의 재정 운영, 지방 우대입니다. 첫째, 적극적인 재정 운영을 통해 경제 성장과 세수 기반을 확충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겠습니다. 경제 상황이 어려울수록 재정이 선제적으로 움직여 성장을 견인해야 합니다. 최근 IMF도 대한민국의 현 상황에 적절한 대응은 긴축 재정이 아닌 완화적인 재정 정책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정부는 회복과 성장을 위한 핵심 과제에 과감하게 투자하기 위해 총 지출을 전년 대비 8.1% 확대한 728조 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미래로 향하는 성장의 교두보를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단순한 확장 재정이 아닌 성과 중심의 전략적 재정 운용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모든 사업을 성과를 기준으로 점검한 후 저성과 낭비성 지출을 포함하여 역대 최대 수준인 27조 원의 지출을 구조조정하였습니다. 또한 출연 연구기관이 도전적인 연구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1,800여 개의 소규모 수탁과제는 과감하게 폐지하고 국가 대형 임무과제 100개에 투자를 집중하겠습니다. 셋째, 지방을 중심으로 균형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동수당 등 7개 주요 재정사업에 지역별 여건을 감안하여 지역을 우대하는 정책을 시범적으로 도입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이 스스로 필요한 사업을 설계할 수 있도록 포괄 보조 사업 역시 10조 6천억 원으로 3배가량 확대하겠습니다. 2026년 예산안의 3대 투자 중점은 기술이 주도하는 초혁신 경제 실현, 기본이 튼튼한 포용사회 구현, 국민의 안전과 국익 중심 외교 안보입니다. 첫째, 기술을 중심으로 경제 체질을 개선하여 성장의 한계를 극복하고 초혁신 경제로 도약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AI 3대 강국으로의 도약을 위해 전년 대비 3배 이상 확대된 10조 1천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로봇, 자동차, 조선 등 우리 주력 산업의 AI 대전환을 위해 향후 5년간 약 6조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국민 생활에 밀접한 제품 300개와 복지, 납세, 신약 심사 등 공공부문에도 AI를 도입하여 국민이 일상에서 AI 혁신의 성과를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고급 인재 1만 1천 명을 양성하고 고성능 GPU 1만 5천 장을 추가로 구매하는 등 AI 필수 인프라도 확충하겠습니다. 미래 산업을 선점하기 위한 투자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R&D 예산을 역대 최대인 19.3% 확대한 35조 3천억 원으로 편성하여 AI, 바이오, 컨텐츠, 방산 등 6대 첨단 산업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첨단 인력 3만 3천 명을 확보하기 위해 국내 인재 양성, 해외 인재 유치, 우수 인력 유출 방지의 3대 인재 확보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5년간 150조 원 이상의 국민성장펀드를 조성하고 모태펀드는 역대 최대 규모인 2조 원을 출자하여 국가 지원을 마중물로 삼아 민간 투자를 견인하겠습니다.
K컬처와 관광 등 글로벌 소프트파워 확보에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교통 이용과 관광지 입장이 가능한 K관광 패스를 외래 관광객 4만 명에게 발급하고 산재된 해외 문화기관을 집적화함으로써 체계적인 K컬처 수출 및 확산을 뒷받침하겠습니다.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투자도 강화하겠습니다. 에너지 대전환과 탄소 중립을 가속화하기 위해 RE100 산단 전력망 구축 비용을 향후 2년간 500억 원 지원하고 내연차를 처분하고 전기차를 구매하는 국민에게는 최대 100만 원의 전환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겠습니다. 둘째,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포용사회를 구현하겠습니다. 먼저 지방이 곧 성장의 거점이 될 수 있도록 지역의 교육, 산업, 생활 기반 전반을 종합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세계 거점 국립대를 지역 전략산업과 연계하여 교육 연구의 허브로 육성하기 위해 9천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민간의 투자를 지방으로 이끌기 위해 균형 발전 하위 지역에 대한 지방투자 촉진 보조금 지원 한도를 최대 200억 원에서 300억 원으로 상향하겠습니다. 지방의 의료 교통 인프라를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인구 감소 지역 주민 23만 명에게 월 15만 원의 농어촌 기본소득을 시범적으로 지급하여 사람이 찾고 머무르는 지방을 만들겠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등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세대별 맞춤형 투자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저출생 반등 모멘텀을 공고히 하기 위해 아동수당 지급 연령은 만 7세에서 만 8세 이하, 아이 돌봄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200%에서 250%까지 확대하여 양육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청년의 자산 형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연소득 6천만 원 이하 청년 또는 연매출 3억 원 이하 청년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청년 미래적금을 신설하고 정부가 납입금의 6% 또는 12%를 매칭하여 지원하겠습니다. 어르신이 살던 곳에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노인 일자리도 110만 명에서 115만 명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저소득층 장애인 등 취약계층의 사회안전매트를 촘촘히 구축하겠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을 역대 최대 6.51% 인상하여 4인 가구 생계급여를 월 200만 원 이상으로 늘리고 월 소득 80만 원 미만 지역가입자 약 74만 명에게는 월 최대 3만 8천 원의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하겠습니다. 발달장애인 돌봄 부담을 국가가 분담하기 위해 주간활동 서비스 지원 인원을 1만 2천 명에서 1만 5천 명으로 확대하고 장애인의 자립 기반을 강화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2천 명 이상 확대하여 3만 6천 명까지 확충하겠습니다. 노동자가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영세 사업장, 건설 현장 1만 7천 개소의 안전시설과 장비를 확충하고 특히 건설 조선업 등 고위험 업종에 대해서는 일터 지킴이 1천 명을 배치하여 상시적으로 안전점검을 추진하겠습니다. 한편 대중교통 정액 패스를 도입하여 월 5만 원 내지 6만 원으로 지하철 버스를 추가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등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2030년까지 공적주택 110만 호를 공급하여 서민의 교통 주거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셋째, 재난범죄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확보하고 국익 중심의 외교 안보 기반을 공고히 하겠습니다. 우선 재난을 사전에 차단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AI, 드론을 활용하여 재난 예측 체계를 고도화하고 재위험지역 정비에 2천억 원 확대된 1조 1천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신임 경찰 6천 명 이상을 충원하고 저위험 권총 조끼를 각각 7천 개 이상 확충하여 현장 대응 수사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미래전에 대비하여 강군을 육성하기 위해 AI 드론, 보라매 등 첨단 무기체계 개발에 대한 투자를 1조 원 이상 늘려 3조 2천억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장기 복무하는 초급 간부를 대상으로 내일 준비 적금을 신설하여 3년간 월 30만 원의 매칭을 지원하고 당직 근무비, 급식비 단가를 인상하는 등 군의 처우 개선과 사기 진작에도 힘쓰겠습니다. 한편 일시적으로 확대된 ODA는 성과를 중심으로 점검하여 우리 산업 수요와 연계한 실용적 ODA로 재편하고 남북협력기금을 1조 원 수준으로 확대하여 국제사회와의 협력과 한반도의 평화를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내년은 경제의 활력을 제고하고 성장을 본격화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첨단 산업 육성, 지방 활력 회복, 민생 부담 완화 등 이번 예산안의 핵심 사업이 적기에 집행되지 못한다면 728조 원 예산안의 효과는 충분히 발휘되기 어렵습니다. 정부가 마련한 핵심 사업의 결실이 우리 국민과 기업에게 신속히 닿을 수 있도록 법정기한 내에 내년도 예산안을 확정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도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고견을 경청하고 국회에서 확정되는 예산이 내년 1월 초부터 차질 없이 집행될 수 있도록 집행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